환난받는자의 기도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 다윗은 환난과 고통 중에 하나님께 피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그리고 다윗은 자기의 문제 해결을 위하여 자기의 영혼을 주님께 맡겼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서 문제 해결을 받으려고 하면서도 그분에게 우리 자신을 맡기지 않는다면 어떻게 문제 해결이 되겠는가? 우리의 모든 문제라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걸려 있다. 우리는 문제 해결을 위하여 무엇보다 먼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의 짐을 맡아주시기를 원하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이자 자녀이므로 우리의 교통과 패배는 곧 하나님의 수치가 된다. 따라서 하나님은 당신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원수들과 직접 싸우신다. 즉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사랑과 당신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꼭 구원해 주신다. 다윗은 영육간에 쇠약하여지는 정도로 핍박과 곤고를 당하였다. 인간은 계속적으로 역경에 처할 때에 낙심하고 절망하기 쉽다. 그러나 다윗은 말하기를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시라 십사 절라고 하였다. 내가 허탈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육 절 실존하지 않는 거짓신들을 섬기는 우상숭배나 요술, 점술에 의지하는 일련의 행동을 가리킨다. 이러한 것들은 사탄이 인간의 마음을 유혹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함정으로서 성도들이라 할지라도 일단 이것에 빠지게 되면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다. 즉 이러한 것들은 인간의 양심과 신앙을 마비시킴으로 일시적 만족을 줄 수 있으나 결국에는 그 허상이 드러나게 되는 법이기에 시인은 이것을 허란한 거짓이라고 신랄하게 표현했던 것이다. 신앙은 환난을 당할 때 그 실상이 완연히 드러나게 되는 법이다. 사실 거짓된 신앙을 가졌거나 믿음이 연약한 자는 약간의 시절만 닥쳐도 쉽게 넘어진다. 그러나 참된 신앙의 소유자는 환난의 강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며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환난을 자신의 믿음을 연단시키는 좋은 기회로 여김으로써 오히려 기쁨으로 충만한 생활을 하게 된다. 다윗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가 너무도 풍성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감사하며 재확인하고 있다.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며 하나님께서 급히 강림하셔서 핍박받는 의로운 자를 아무도 해할 수 없는 은밀한 곳에 감추었다는 의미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개인 사정을 다 아시기에 우리들이 어떤 상황에서 부르짖어도 들으시고 구원해 주신다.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고 있다.